사일일 총선을 앞두고 통합진보당 비례대표 경선 과정에서 순위 조작이 있었다는 당 내부의 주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린 부정선거를 규탄하며라는 글을 통해서 비례대표 일 번 윤금순, 이 번 이석기 당선자의 사퇴를 요구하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진보당의 부정선거 의혹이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비례대표 후보 선거가 투표라는 중, 중요한 의사결정, 사무행정상의 오류, 온라인 투표 문제점, 현장 투표, 선거관리위원이 아닌 사무총국 직원의 임의적 판단과 지시에 따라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수정하는 동일 아이피에서 집단적으로 이루어진 투표 행위는 대리투표 등 투표 마감 시간 이후 온라인 시스템에 등록되지 않은 적지 않은 수의 현장 투표가 집계.
통합진보당의 관악을 여론 조작 사건을 이정희 대표는 일단 물러서지 않겠다는 뜻을 밝히고 있어 어렵게 성사시킨 야권 연대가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애써 만들어 오신 통합과 연대의 길이 저로 인하여 혼란에 빠졌습니다. 몸을 부수어서라도 책임지는 것이 마땅합니다.
지금 뭐 디도스 정국입니다. 한나라당이라든지 기타 기관이 연루된 걸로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나온다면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든 전대미문의 사건 아닙니까?
예.
어, 한치의 의혹도 없이 철저히 그 명명백백하게 그 진실이 밝혀져야 된다고 보고, 만약에 한나라당이나 또 정부기관의 연루 사실이 밝혀진다면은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뒤흔든 어, 그런 정당이 공당으로서 어, 인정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이든 다 동원해서 힘자랑해 보십시오. 밟으려면 밟아 보십시오. 그러다가 무너지는 것이 권력이라고 역사는 가르칩니다. 민주주의는 그렇게 이루어져 왔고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는 그렇게 발전해 왔습니다.